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롬더스트릿의 정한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할 리얼 루틴을 들고 왔는데요. 리얼 루틴을 제가 가지고 나왔다? 그럼 짐작하실 겁니다. 아주 생초보를 위한 운동들로 가져왔다는 것이겠죠. 여러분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거는요, 우리가 딱딱한 바닥에 무릎을 대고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금 폭신한 요가 매트와 의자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동작은 바닥에서 이루어지고요, 한 동작은 벤치에서 이루어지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오늘 루틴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프롬더스트릿 역사상 최초로 regression 동작을 알려드리고 저희가 일반 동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닌 하위 동작으로 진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분들도요, 영상 보면서 부담 없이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반대로 내가 중급자라면 저희가 무릎을 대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무릎을 떼고 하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progression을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운동은요, 여러분들 삼두 운동이니까요, 전부 밀기 운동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설명 없습니다. 주변 소도구와 환경이 준비되신 분들은 바로 저랑 운동 들어가 보시죠. 자, 손은 좁게 잡아주시고 꼭 다이아몬드 형태를 취하지 않아도 됩니다. 좁게 놔둔 상태에서 무릎을 대고 몸을 일자로 만든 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러분, 첫 번째 동작을 끝내봤는데요. 바닥에서 두 번 연달아 하면 지루하니까 두 번째 동작은 먼저 말씀드린 벤치를 이용해서 벤치 딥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하니까 그래도 좀 난이도가 쉬웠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세를 충분히 잘 지켜준다면 지금 저처럼 삼두에 어느 정도 자극이 충분히 왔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벤치에서 다리를 조금 앞으로 뻗어주시고 이때 무릎을 살짝 접어서 난이도를 더 더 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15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여러분. 벤치 딥스도 끝이 났고요. 난이도를 낮춰서 15개씩 진행하는 대신 우리가 30초 휴식이라는 아주 짧은 휴식 시간을 갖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모든 운동이 하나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도 한 40개 언저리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이거 한 뒤에는 저희 한 1분 30초 정도 푹 쉬어줄 거니까요. 마지막 우리 타이거 밴드 푸시업까지 확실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죠, 여러분? 이번에도 무릎 대고 아까 narrow 푸시업 때보다는 조금 더 손을 멀리 짚은 상태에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면 가동 범위 많이 안 내려가도 됩니다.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이제부터 1분 30초 쉰 뒤에 다음 두 번째 세트 들어갈 거고요. 쉬는 시간은 저희가 화면으로도 시간으로도 소리로도 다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 푹 쉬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리얼 루틴 채널이기 때문에 운동을 바로 들어가지만 여러분들은 저희와 함께 이 루틴 영상 같이 운동을 진행하기 전 몸을 충분히 풀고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삼두 많이 쓰니까 삼두랑 팔, 광배, 가슴 전체적으로 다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30초 정도 남았고요. 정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루틴이니까 마지막까지 한번 빡세게 달려볼게요. 자, 순서는 무릎 꿇고 narrow 푸시업, 그 다음에 다리 접고 벤치 딥스, 다시 무릎 꿇고 타이거 밴드 형태로 진행되고요. 무릎을 꿇은 것도 힘들다 이러면 한 번에 더 regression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동 범위를 줄이면 돼요. 가동 범위 제가 보고 있는 거 아니니까요. 집에서 편하게 적당히 자극을 받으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narrow 푸시업 슬슬 준비해 볼게요.
자, 무릎 꿇고 팔이 삼두에 자극을 주려면 팔이 결국에 내 옆구리에 붙는 게 중요합니다. Narrow를 하는 건 그렇게 만들기 위한 수단인 거예요. 손을 narrow 그립으로, 좁은 그립으로 잡아놓고 팔이 내려갔을 때 내 옆구리에 붙도록. 자, 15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무릎을 꿇고 했지만 상당한 난이도가 있네요. 아마 두 번째 세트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30초 쉰 뒤에 두 번째 동작인 벤치 딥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벤치 딥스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요거 쉽게 하는 꿀팁을 좀 알려드리면, 막판에 막 힘이 들 때 이 접어놨던 무릎을 다리 힘으로 펴면서 이 펴는 힘을 더해서 벤치 딥스를 한번 해보세요. 조금 더 난이도를 쉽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힘이 붙일 때 어느 정도 보조를 받을 수도 있고요. 자, 그럼 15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마지막 동작만을 남겨두고 있어요. Tiger band 푸시업이고요. 무릎 꿇고 진행할 거고, tiger band 푸시업 같은 경우는 워낙에 안 해본 사람한테는 진짜 생소한 동작이고 진짜 생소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벤치 딥스나 푸시업과 달리 가동 범위를 진짜 진짜 확 줄여도 괜찮습니다. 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요. 진짜 우리 그냥 15개, 3개 운동을 15개씩 두 세트를 전부 돌리는데 좀 의의를 두고 마지막 동작 15개 끝까지 한번 쫓아와 볼게요. 무릎 꿇고 손을 푸시업 때보다는 조금 멀리 둔 상태에서 바로 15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좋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이 영상을 보면서 직접 운동을 하셨다면 운동을 끝낸 본인에게 박수와 프로틴 한 잔을 선사하면서 오늘도 운동을 끝냈다는 그 뿌듯함을 안고 앞으로 또 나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유독 다른 영상에 비해 운동 동작에 대한 설명이나 세트, 개수, 쉬는 시간에 대한 설명 없이 최대한 간략하게 바로 운동만 진행해 봤어요. 이러한 포맷을 프롬더스트릿 채널에서 앞으로 자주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주시는 피드백 중에 말 많이 <laughs> 하지 말고 그냥 운동 좀 빡세게 확실하게 진행할 수 있는 리얼 루틴이 여러 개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걸 골라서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런 영상을 어느 정도 베이스로 깔아둔 뒤에 이 영상을 어떻게 골라서 매일 몇 개를 그리고 일주일에 몇 번을 운동하면 좋을지 오히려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총체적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오히려 그 각 영상마다 있는 설명을 길게 들을 필요 없이 그냥 아, 나 오늘 삼두 운동 해야겠다 하면 이 영상을 꺼내 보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운동이 맛있었다면 프롬더스트릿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정말 저희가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한별이었습니다.
Flame.